덕산농원 더덕밭이 이렇게 더덕이 많이 컸습니다. 수국도 심어놨는데 아직까지는 수국이 살아있네요. 삽목을 했거든요. 그 수국도 이쁘게 잘 크고 있고요. 더덕이 이렇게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우리 인삼밭으로 한번 가볼까요? 인삼을 심어놨는데 이 년산이 돼서 지금 삼 년근인데 이 정도 커 있습니다. 인삼 먹을 날을 기대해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인삼밭 너무 잘 자랐죠? 자, 우리 황금도 동굴도 한번 봐볼까요? 자, 여기가 황금박쥐 동굴입니다. 동굴에 박쥐들이 몇 마리 있는가 봐볼까요? 동굴에 박쥐,
인삼 다 받고 오지 마시오.
동, 동굴에 박쥐가 몇 마리쯤 있어요?
이거 한 오십 마리 가량 되겠네요.
어, 자, 여기 오셔서 동굴 체험도 해보시고 황토길 걷기 힐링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즐거운 시간 되시고 건강하십시오. 한마디 하시면 좋겠습니다. 해주세요.
안에 박쥐똥이 구안으로 산더미처럼 쌓여있네요. 한번 가서 보실래요?
네, 이렇게 많이 쌓여 있어요. 똥입니다. <laughs> 자,
안에 진짜, 진짜로 쌓여있다니까요.
자, 어디 저것이입니까?
아니요, 저 안으로 들어가야 볼 수 있어요.
자.
한 십여 미터는 더 들어가.